루트로 한번 뛰어볼 겁니다.
이쪽으로 바로 오르막으로 시작할까?
아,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어. 콜 가자.
네. 진짜
조정경기장이 다 지하도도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딘지 모르겠네.
그건 잘 모르겠어요. 응.
저 길 건너면 되는데.
응.
아,
네.
어제 미쳐갖고 아빠 집에 와서 라면하고 아이스크림 2개 먹었어.
진짜요?
어.
야, 나 몰랐어. 너무 조용해서.
거기다가 억울한 건 뭔 줄 알아?
뭐야?
술 취해서 기억이 안 나.
어.
겨우 가물가물하게 나. 술 안 취해서 먹었으면 맛있게 먹고 배부르게 먹고 했을 텐데.
어. 기분 좋게?
죄책감은 똑같은데
어.
먹은 거는 헤비하게 먹어서 억울하다.
어.
헤비하게 먹었는데 기억이 안 나.
어.
차라리 기억이라도 났으면은.
아이스크림 진짜 많던데? 뭐, 네.
열량도 높고.
뭐, 솜사탕 바도 있고.
부산 성지.
초코파도 있고. 아니, 초코파란다. 초코.
멈췄잖아.
그러니까.
횡단보도 때문에.
원래 뛰다가 멈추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인데.
맞아.
여기서는 무단횡단 하면 큰일 나요.
큰일 나지.
원래도 하면 큰일 나고.
아이, 신호 안 켜져.
아,
즐겁지?
네.
잘 조심해.
네.
어이씨.
아빠 조심하세요.
조심해, 조심해. 이거 완전 햇빛 눈부시고.
오! 어, 우리 남편 거의 없어요.
맞아. 이제부터 즐겁게 런하자.
네.
아.
원래 즐거운데 더 즐거워져요.
맞아. 사실이야, 그거.
네.
왠지 알아?
아, 신발끈 풀렸나? 그러네요.
빨리 묶어.
근데 진짜요, 그냥.
아까 신호등에서 묶지 그랬냐.
아, 그땐 몰랐어요.
야, 진짜 끝도 없이 뻥 뚫렸네.
진짜. 그러니까.
어.
어.
쪽 뒤로도 뻥 뚫리고.
야, 뒤로 잘 보이네요.
어. 이제 배 보인다.
오, 주주석인가?
그지? 몰라. 야, 좋다. 완전 얼어있네.
그러게요. 배가 뜨거워요, 저기.
다 얼었네. 이건 조정 못하겠다.
네. 막, 스포츠 같은 게, 우왕 하면서 배기면서 그렇게 가는 것보다는, 네, 저런 게 더 멋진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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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치기 잘해야 돼. 맞아. 하면 안 돼.
하고 싶은데, 지금 아침이라서 못하잖아요.
근데 너 팔치기 이제 못한다? 완전 얼어붙었어.
응.
완전히 얼어붙었어.
응.
굉장히 재밌어. 여기 저까지만 돌았다 오자. 저까지만 돌았다가 저기 찍고 다시 돌아오자.
네.
어, 화이팅.
그냥
어, 자전거 대요.
여기 여기.
어, 저건 매점이잖아.
어.
다 기억나지?
과자 먹어도 빠삭구나.
맞아.
여기도 먹잖아요.
맞아, 맞아. 여기. 너 뛰어.
작은 보트가 좋아요.
아, 날씨 너무 좋다. 물 조심해. 아, 아주 좋아. 조정경기장 화이팅. 한강 처음 달릴 때도 이렇게 기분 좋았는데.
응.
왜 기분 좋은 줄 알아? 천천히 달리니까.
K스포, K스포츠.
응.
야, 얼마나 멋져.
시내 달리기도 좋지.
네.
오늘 즐거웠지?
네.
화이팅.
네.